사람이었어요. 어려울 때마다 그는 기도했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이끌어갔다고 그렇게 자기가 고백합니다. 오늘은 기도의 사람 야곱처럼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게 되겠는데요. 우리 신앙생활은 간단합니다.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이 신앙생활이죠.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들으면 영혼이 산다. 하나님 말씀에 너희가 사는 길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 주신 것입니다. 야곱은 형님에게 돌아가게 되죠. 이제 형님이 죽이려고 해서 도망을 쳤었는데 20년 세월이 지나고 형님에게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야곱은 형님에게 선물을 먼저 보내는 것이 지난주 생각한 내용입니다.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400명을 데리고 오는 걸 보고 그가 겁이 나서 기도했겠죠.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5대로 나눠가지고 2kg나 되는 여러 가지 짐승들을 선물로 보내요. 그래서 형의 마음이 누그러지게 되죠.
음,
그래서 결국 화해하게 되는데, 그는 재산과 두 아내와 여종들, 11아들과 딸들, 종들을 다 얍복강을 건너게 했습니다.
음,
그러나 자기는 건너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머리를 써봐도 여전히 불안해.
음.
과연 이게 성공할 것인가?
음.
형은 이 예물을 받고 나를 용서할 것인가? 그래서 불안해가지고 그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합니다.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는지 성경은 씨름하듯 기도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씨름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어렸을 때 씨름을 좋아했습니다. 할아버님이 장난을 좋아하셔서 동생들과 씨름을 시켜놓고 또 친구들과도 우리 집에 놀러 오면 씨름을 시켜요. 동생들하고 씨름은 씨름이라기보다는 레슬링이에요. 여럿이 함께 나에게 달려듭니다. 네 명이 나 하나에게 달려드는 거예요. 근데 힘이나 기술로는 내게 안 되죠. 아무리 네 명이라도 내가 맨 밑에 동생하고는 10살 차이고 그 위에 4살 차이부터 시작하니까 상대가 안 됩니다. 그냥 하나씩 깔아놓으면 다 순식간에 넘어지는데, 할아버님이 내 다리를 꽉 잡는 거예요. 발목을 잡으니까 내가 위 상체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른이 다리를 잡아주니까 힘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래 깔리게 되면 저는 약이 올라서 씩씩거리고 할아버님은 재미나다고 막 웃으십니다. 지금도 그때의 추억이 그립습니다. 친구들하고 씨름하면 제가 거의 이겼어요. 잡아당겨서 안다리 걸기, 바깥다리 걸기, 안무릎치기, 바깥무릎치기. 남들이 하는 걸 보고 내가 이제 써먹는 거죠. 동네에서 추석이나 설이 되면 소를 걸고 장사 씨름대회를 엽니다. 그러면 내노라는 장사들이 몰려와요.
음,
덩치 엄청난 사람들이 시골 동네로 몰려오는 거예요. 옥산으로, 면소재지로.
음,
와, 덩치가 어마어마하죠. 지금으로 말하면 백두장사급이죠. 뭐 거기는 뭐 좀 덩치가 적은 사람도 오고 한라장사 <laughs> 뭐 그런 장사급들이 옵니다. 이게 이제 구경거리예요. 그러면 막 거기 가서 이제 구경을 합니다. 덩치가 산 같은 사람이 씨름하면 장관이었어요. 동네 씨름 선수는 뭐 맥을 못 추죠. 그냥 나가도 아예 뭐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주저앉히면 그냥 퍽 주저앉는 거지. 아주 조그만 키는 키인데도 큰 덩치를 이기는 사람이 있어요. 기술로 이기는 거죠. 요즘도 장사 씨름대회 하면 그 덩치 적은 사람이 큰 사람도 막 넘어뜨리죠. 그러면 거기 가서 구경을 하면서 배웁니다. 야, 저렇게 하면 넘어지는구나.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자꾸 보니까 기술이 늘어가지고 배웁니다. 씨름은 전력을 다해서 하는 거죠. 야곱은 전력을 다해서 씨름하듯 기도했다. 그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손에 누가 잡힙니다. 본문에 야곱과 씨름하는 분은 신학자들은 하나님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그분이 하나님인 줄 몰랐어요. 천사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천사가 도와주어도 에서와 400명 칼에서 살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나를 축복해달라, 살려달라 이렇게 애원하면서 매달린 겁니다. 여기서 축복하다는 말은 살려달라는 말이죠. 지금 야곱에게 가장 큰 축복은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으면 축복을 받은 겁니다.
아멘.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죽으면 끝이죠. 우리에게 생명이 있으면 이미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아멘.
야곱이 얼마나 끈덕지게 매달렸는지 모릅니다. 야곱이 주님을 얼마나 잡고 매달렸는지 주님이 넘어집니다. 그런데도 야곱은 놓치질 않아요. 밤새도록 끈덕지게 잡고 있는데 주님은 야곱의 환도뼈를 쳤다 그랬어요. 환도뼈는 허리뼈와 하체와 상체를 연결하는 중요한 뼈입니다. 이게 주님이 치니까 환도뼈가 어긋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환도뼈가 빠졌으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래도 야곱은 주님을 놓지 않고 붙잡습니다. 나를 축복해 주세요. 놔라, 날이 새려고 한다. 날이 새도록 붙잡고 늘어진 거예요. 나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 안 놓습니다. 놓을 수가 없습니다. 야곱은 자기를 살려줄 분은 이분뿐이라고 생각하고 놓지 않고 매달립니다. 주님이 물었습니다. 내 이름이 뭐냐? 알면서도 이름을 바꿔주려고 물은 거죠. 야곱입니다. 다시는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이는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이스라엘의 뜻은 네가 하나님을 이겼다, 그런 뜻입니다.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야곱아, 너는 이스라엘이 되었다. 네가 하나님과 이겼다. 걱정하지 마라. 형이 너를 죽이지 못한다. 너는 잘 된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야곱이 뛸 듯이 기뻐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배웠는데 이렇게 살았네. 그래서 그 땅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불렀습니다. 브니엘은 하나님의 얼굴, 내가 하나님을 배웠다. 하나님께서 에서의 손에서 야곱을 구원해 주었습니다. 야곱이 받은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은 이름이 바뀐 것입니다. 야곱이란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습니다. 지렁이 같은 야곱, 속임수가 강한 야곱, 비겁한 야곱이에요. 근데 그 이름이 하나님을 이겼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을 이긴 자를 누가 이기겠습니까? 이건 엄청난 거죠. 늦은 밤길 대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여인이 술에 취해 건들거리며 가는 걸 보고 깡패들이 웬 떡이냐 그러고 폭행하려고 했는데 여인이 하나도 놀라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희들 내가 누군지 알아? 김용팔이 여자야. 그러니까 깡패들이 다 도망을 갔어요. 김용팔은 당시 대구에서 소문난 조직의 두목이었습니다. 예수님 이름을 들으면 마귀도 겁나고 도망갑니다.
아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이긴 이름입니다. 그 앞길을 누가 막겠어요? 이스라엘은 야곱이 받은 최고의 축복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누구도 우리를 건들 수 없어요.
아멘.
영국의 자연주의 과학자 알프레드 윌리스 박사가 참나무 누에나방이 번데기에서 나비로 나오는 것을 연구하다가 충격을 받았어요. 누에나방이가 번데기 바늘 같은 좁은 구멍을 하나 뚫어가지고 비집고 나올 때 바둥바둥 바둥 서너 시간이 걸리더랍니다.
그래서 겨우 빠져나와서 나비가 되어 날개를 펴고 날아가는데 날개가 오삭찬란합니다. 윌리스 박사는 3시간 4시간 바둥거리다 힘들게 나오는 나방이 안쓰러워서 고치를 가위로 싹둑 잘라 구멍을 내줬더니 번데기가 쉽게 빠져나옵니다. 근데 나오자마자 픽픽 쓰러지더니 날지도 못하게 퍼득퍼득하더니 죽어버려요. 몇 마리를 시험해봤는데 역시 똑같았습니다. 어렵게 나온 것은 날개를 펴고 날아가는데 쉽게 나온 건 쓰러져 죽었습니다. 어렵게 몇 시간을 나오려고 버둥버둥 파득파득거리며 난개짓을 할 때마다 날개에 힘을 내서 힘이 생겨서 하늘을 날아가고 살 수 있게 되는데 쉽게 빼주니까 날지 못하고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 원리가 여기 있습니다. 어려운 구멍을 통과해야 날개 죽지에 힘이 붙고 힘차게 날아갑니다. 그렇지 않으면 죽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힘든 일이 있어요. 우리 믿음의 가정에도 힘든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번데기가 어려움을 뚫고 나가면 나비가 되듯이 우리가 그 어려움을 이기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증거리를 주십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개인에게, 가정에게, 나라에게 어려움이 닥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임을 믿어야 합니다. 한국이 계속 잘 되면 방탕한 집이 즐비하게 되고 교회는 텅텅 비게 됩니다. 평안하면 교회가 부흥할 것 같아요?
음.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교회는 무너집니다. 교회 안 나와요. 고난이 닥치면 교회로 몰려와요. 사람들이 교회와 엎드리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돌아와 기도해서 우리가 살게 되고 가정이 살고 개인이 살게 되고 나라가 살게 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고난은 축복이다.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어떤 고난이 와도 놀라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는 기회구나. 내 이름을 바꿔주시려는구나. 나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꾸시려는구나 생각하고 기도하고 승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아이들이 어렸을 때 같이 씨름하다 아이들이 힘이 빠지면 제가 벌렁 눕습니다. 그러면 순진한 아이들은 자기가 정말 힘세서 나를 이긴 줄 알고 내가 이겼다 하고 막 뜁니다. <laughs> 하나님도 그와 같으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야곱에게 지겠습니까? 져주시는 거죠.
음.
하나님은 기도하는 아들, 딸에게 져주십니다.
아멘.
기도하는 자에게 져주시고 내가 이겼다, 내가 이스라엘이다, 너는 승리자다, 너를 대적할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아멘.
여러분, 기도 제목이 있을 때 끈덕지게 하나님께 나가 받을 때까지 기도하세요. 씨름하되 기도하세요.
아멘.
놓지 말고 기도하세요.
내가 축복해 줄 때까지 놓지 않겠습니다. 나는 반드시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특권을 주셨어요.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기도하지 않았어도 나와 기도해라. 너희가 받게 될 것이다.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모두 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이스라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간증이 되길 바래요.
아멘.
내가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기도했더니 이렇게 잘 되었다.
아멘.
승리했다. 너희도 예수를 믿으면 된다. 우리의 가족과 친지와 이웃들에게 간증을 해서 그들도 우리처럼 하나님을 만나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